초등학교 이후 두번째 입학이네.
엄마.
어, 어, 허리 아프다더니 어떻게 됐어?
병원에 갔다 왔는데 의사는 괜찮다네.
응. 어, 천만 다행이다.
그런데 나는 영 안 좋다. 나이 들면 할 수 없지 뭐.
그러게 말이야.
응, 가자, 가자. 응.
애인 목에.
지는 뭐? 니는 뭐 잘생겼는 줄 아나?
잘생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영자입니다.
아, 예, 어서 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신입들이 오셨네. 어서 오세요. <laughs> 여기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할머니, 할머니, 나 이거 사주세요. 할머니, 나 이거 사주세요.
야, 니네 엄마가 보면 또 뭐라 하겠노? 이거? 기운이 없나?
안녕하세요. 제품의 바코드를 찍어주세요. 카드.
어, 보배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네.
음, 할머니 이거 좀 가르쳐 줄래? 어떻게 하는지?
네, 시작하기 누르고 이거 땡겨요.
어, 그렇구나. 아유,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어, 우리 딸이 왔네.
아이고, 이 집 딸 왔는갑네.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 잘 부탁드립니다.
잘 먹을게요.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들이 며느리랑 올 거야. 외국에 있는 아들은 대학 교수고 며느리는 의사다. 손자는 미국에서 잘 나가는 실리콘밸리에 다녀.
맨날 자랑이다. 거짓말 아이가. 한 번만 더 하면 백 번이다.
내가 먹으려고 끓인 거야.
혼자 많이 드세요.
알겠다. 달달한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으러 가자.
아이, 싫다.
마 됐다.
가자.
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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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세상에.
안녕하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가자, 가자.
버튼을
이야.
어, 아무도 없네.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정말? 나 마음대로 골라도 돼?
응, 내가 할 수 있다. 응.
어, 알았어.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골라.
아이도 하나 골라.
맛있겠다, 돼지가.
카드 또는 현금 버튼을
나도 한번 해보자.
어, 해봐.
어.
자,
어떻게 하지?
봐. 요거 누르고,
어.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제품의
어, 이걸 눌러.
어,
여기다, 여기다 맞춰.
찍어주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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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요거를. 자, 여기다 맞춰, 여기다가. 응. 얘를 눌러.
어, 되네.
어.
이제 나도 경희가 하는 키오스크 그거 할 수 있겠다. 경희가 하는 키오스크 척척할 적에 엄청 부러웠는데 나도 이제 잘한다. 봐봐. 나 잘하지?
어째 별거 아니지?
맞지? 어. 별거 아니네. 아우.
요즘은 어딜 가도 기계가 다 있어. 배워야 하는데, 아, 배워보니 자신감이 생기네.
아이고, 재밌겠다. 나는 잘할 것 같다.
자는 맨날 자랑한다. 나는 춤은 젬병이다.
마침 라인댄스 수업 한다는데, 그럼 우리도 한번 배워볼까?
나는 구워다 놓은 보리자루인데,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세상에 되게 웃기지요?
자, 오후 라인댄스 수업 시작합니다. 수강생들 준비해 주세요.
화장실 가야겠다.
내가 먼저 했지.
되게 웃긴다.
아, 오늘은 어느 분이랑 짝지를 하고.
오늘 저녁 작지 아시나?
옛날에는 먹고 살기 바쁘고 이제 몸만 건강하면 배울 수 있는 것도 많고 얼마나
맞다. 우리 땐 딸이라고 학교도 안 보냈는데 배우긴 뭘 배웠노?
지금이 청춘이다 생각하고 재밌게 살아야지. 안 그래?
벌써.